간다! 오케이, 총 있고. 어, 왔네. 조커!
와.
됐다.
나이스! 죽을 뻔.
빼고, 빼고 가줘야 돼? 위험한 말해, 됐다.
이 형님. 아, 위험하다.
가줄게, 기다려봐.
잠깐만요. 리얼 위험하고.
어, 가줄게. 기다려봐. 좀만 버텨봐. 일 층. 일 층, 일 층.
두 마리, 두 마리.
어, 봤어, 봤어. 하다, 하다, 하다.
어, 두 마리. 아, 중간, 중간에 하나 더 있어요.
나이다! 어?
계단에 하나 더 있어요. 계단에, 계단에, 계단에. 계단에 더 있어요.
커팅! 와, 놀래라, 와.
형님, 오른쪽, 오른쪽 끝에. 아, 나이스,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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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한 마리 더 있었구나.
아, 반응 속도 같고. 브리핑 괜찮았죠?
어, 어.
나이스!
나이다. 내 앞에.
개꿀. 오케이. 아, 나이스! 형님, 혹시 약 있으세요?
나이다. 어, 어, 줄게. 아, 못 봤다. 붕대 열 개 있거든?
오케이. 아, 저 구상 먹었어요, 형님.
아, 오케이.
형이 죽인 애, 그,
와.
와, 지렸고.
와, 놀래라, 씨.
나이스.
와, 여기서 이 치코리타 하고 있네. 와.
그걸 잡으신 거예요, 치쿠리타를? 너무.
응, 저 오지게 하고 있다. 일 번 내가, 내가 털다 왔, 왔는데 그때는 없었거든?
네. 아, 뭐야. 걸렸어.
있다! 야, 뜻에 간다. 그, 연구소. 연구소. 이거 내가 안 쏠게. 연구소, 이제 그, 그, 간다. 들어간다.
쏘셔도 돼요.
들어간다. 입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입구 들어갔다. 보이지?
어, 뭐야, 봤어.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날 알고 있는데?
담벼락. 한 번 더, 한 번 더. 위험해. 조심해. 어그로 끄는 중. 두 발 박았어. 뜻에 두 발 박았어.
나이스! <laughs> 와!
나이다! 따따!
아, 형님! 아, 아이, 나를 나를 죽을 뻔했고.
와, 위험했다. 와, 위험했다. 위험했어, 진짜.
와, 아니, 왼쪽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알고 있길래 뭔가 했는데 얘네도 브리핑하고 있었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다른, 다른 애도 있었네. 와.
아, 너무 섹시했고. 감사합니다, 형님!
좋고, 깔끔하고.
아, 진짜 그냥 아니, 아니, 깔끔했고. 아니, 죽는 각이었는데 그냥 이거를 백업을
그거 뭐냐? 드링킹 있어? 드링킹?
드링킹 아이 말해 뭐해. 일로 오세요 형님.
오케이, 깨껌.
딱 나누겠어. 야코.
그러니까 서로 서로 브리핑하고 있었는데. 반대편 여기 능선에 사람 있었어. 차 있었어.
형님! 와, 근데 삼토바이 딱 한 대 있는데 저걸 존버하고 있네. 거의 저격급인데. 보트 타실 거예요 형님?
어, 형 보급 가고 있어. <laughs> 어.
아, 아, <laughs>
상대 반대편에 차 있다.
형님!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어그면은 뭐 겸사겸사지.
뭐 나왔어요 형님?
어그 어그 어그.
너무 좋아.
야, 내 앞에 차! 됐다, 내 앞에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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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차! 튕군다! 오토바이 튕군다!
갑니다!
어, 어, 서, 세웠다, 세웠다. 뭐야? 세운다, 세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세웠다.
저 따라갈게요 이거.
어.
얘네.
아, 총알 간 게 너무 느려, 어그는. 두 명이야, 두 명.
오케이. 형님한테 다시 내려가요. 터트려버려!
터트려! 터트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꿀이고. 이걸 세운다고?
데킥.
근데 세우다가 다시 타, 타고, 타고 도망간 거예요?
데 어어. 세웠다가 다시 타고 갔어. 내가, 내가 멀리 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내 앞에 두 팀 싸운다. 뜨뜨야, 내 앞에 두 팀. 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확히 모르겠는데 집 쪽인 것 같아. 아, 있다, 있다, 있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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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그로 다 끌었어! 다 잡아, 뜨뜨야! 어그로 다 끌었어!
어디 쪽이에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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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트럭, 트럭. 트럭. 그, 그, 큰, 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두 명. 조심해.
어, 조졌다.
얘 좀 쏴.
잘 쏴, 잘 쏴. 조심해야 돼요 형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퀴 깨져버렸고.
아, 서브님 열 개로 백가이 감사합니다. 덱시오님 한 개 백가이, 렐리님 아, 한 개로 백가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뜨뜨야 저기 있다. 뜨뜨야 저기 있다. 백오십오.
오케이.
능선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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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 대로 와.
잠시만.
천천히 천천히 와.
오케이. 오케이. 얘네 말고 없는 거죠?
어, 내, 내 위에 두 마리. 내 위에.
프라이팬 먹어주고.
하나 기절.
나이스.
왔다. 다 컷, 다 컷. 그리고 두 마리 또, 또 갔어.
나이스!
앞에 또 갔다. 많이 갔어.
오케이, 오케이. 어, 형님 여기 사람 있어요.
어디 도와줘야 돼?
아, 나 차 터지겠다.
아, 기다.
아, 에바야. 차가 터져서. 어, 이거 필드에, 필드에 한 마리.
기다려, 기다려봐.
필이에요, 필.
와, 씨발, 저게 안 맞. 아, 안 돼.
까비, 까비. 차 뒤에 한 마리.
기다려봐, 기다려봐. 살릴, 살릴 수 있을 거야. 엄폐 돼? 뜨뜨야?
일단은 움직이면 죽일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오케이.
어디에 있지?
내 앞에.
어, 사운드, 사운드. 왼쪽에, 왼쪽에.
천천히.
나이스!
천천히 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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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한 마리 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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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형님! 죄송합니다.
와, 이걸, 이걸, 이거를 안 살려놨네.
차가 바퀴 빠져. 와, 진짜.
어, 이걸 살려놨어, 뜨뜨가.
와, 미쳤다, 김성태!
어, 온다, 온다. 아, 뭐야, 비행기네?
와, 진짜 이걸 살리네. 와. 비성태. 쌉인정하는 각이거든요.
음. 운전해, 운전해, 뜨뜨, 운전.
팔려나와요.
운전해. 아,
어, 제가요? 어, 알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가자. 거기 어디냐, 여기.
아, 미쳤다. 이걸 산다고?
어, 이 집 쪽에 있을 거야. 조심해. 여기 아까 두 마리 가고 있었거든?
오케이. 어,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뭐, 차 사운드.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여? 차 굴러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내릴게요, 형님.
오케이. 한 마리다. 뜨뜨 잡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약 빨고 바, 어 형님 저 이거 갑바 좀 쨍해도 될까요? 앞에도 사람이 있다.
어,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있어?
네, 앞에 사람 있어요 형님.
오케이. 나 저기까지 붙어놓을게.
저기 예, 예 저기 조심하세요 형님.
어, 차 붙어있네.
해우소에 차 붙어있어요.
차 있네, 차.
오케이 오케이. 제 보는 중.
런! <laughs> 런, 런. 없나?
런! 없는 것 같은데요 진짜?
뭐야? 뭐 없네? 없다, 없다. 야, 어디 갔냐?
와, 차키를 차키를 뽑아놓고 간다고? 이런 밑든 놈들. 차를 그냥 주네. 예, 형님.
여기 차 대져 있다. 뜨뜨야. 이거 쟨 아니거든?
오케이. 갈게요 형님.
팔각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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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각정.
오케이!
이거 무조건 팔각정이다. 오토바이 다 대져 있다. 뭐야, 왜 사운드가 안 나냐? 없나?
잠시만요. 볼게요. 없어요 일단. 안 보여요.
위로 갔나? 저기 위로?
외곽에 외곽 외곽에 사운드 들렸거든요.
어, 그리고 저기 사운드 났어. 백오십 쪽에.
오케이. 갈까요 걸로?
어.
아 존나 무섭다.
있다.
쏜다 산이.
너 쏘는 거야? 뜨뜨야?
저거 잡으러 갈까요?
오케이.
예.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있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간다! 잡아, 뜨뜨 잡아!
나이스!
나다!
한 대 또 쏜다. 뒤. 짝꿍 쪽.
그, 공장, 공장, 공장.
한 발. 쏘네 계속.
오! 잤어, 잤어, 잤어! 짝꿍, 짝꿍. 짝꿍 나와야 된다, 너. 쟤 나올 때 죽여줘도 돼. 뜨뜨야. 나와야 되거든?
오케이.
나온다. 뜨뜨야.
나온다. 아 연사 두 발 박았어요.
오케이. 어, 언덕 먹으면 니 꽁 짜겠다. 조심.
오케이.
왼쪽이.
딴 데도 있네.
그거 내가 쏴주고 있어. 뜨뜨야, 니 쏘는 애.
오케이.
기절. 나이스. 그 다음 니 밑에 조심.
잡았.
밑에 있다.
오케이.
그 짜세 잡는 애야, 지금.
나이, 뭐야? 나이다!
아, 제발! 가스가! 형님, 저 누울 것 같아요.
어?
아, 누웠다, 이거. 누웠어요, 저. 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기다려봐.
안 누웠네? 안 누웠어요, 안 누웠어요.
살았어? 오케이.
예, 개꿀. 와, 미칠 뻔. 아, 잠깐만. 아, 산에서 또 있어요, 형님. 잡으러 갈까요?
봐줘. 어, 기다려봐.
건방진데? 건드렸어요.
있다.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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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백오.
저는 지금 바로는 못 싸워요. 힐링 중. 와, 엄청 사운드 미쳤다. 너무 섹시하고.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양각 벌려드릴게요. 한 마리예요, 일단.
어. 피일.
킬.
필이야. 한 대만 때리면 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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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 나이스! 형님, 와서 바야바 드시죠? 아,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 어, 나 자리 잡아놓을게. 뭐야, 왜 안 맞냐, 이거?
오케이.
아니, 능선 먹으면 좀 자리 좋을 것 같거든?
아, 줄 수도 있죠. 여섯 명, 여섯 명.
오케이. 위에서 와드 박았다잉.
어, 여기 다시아 있다. 백 퍼센트 있어요, 여기는.
어, 그거 혼자야, 뜨뜨야. 조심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좀 못 도와주거든, 근데 지금? 그쪽 두 마리.
오케이. 아, 저 개피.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한 마리 보인다.
한 마리는 어딘지 모르겠어.
개피에요, 한 마리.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개 잘 쏴! 개 잘 쏴! 개 잘 쏴!
좆됐다.
잠깐만요. 두 번째 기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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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른쪽으로 돈다. 아, 나 샷발 너무 안 좋았다, 방금.
아, 조졌다. 이거 못, 못 살려, 못 살려. 나 오토바이 저기 있어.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앞에. 저 죽이러 와요, 마무리.
아.
지금 잡아도 될 것 같아. 나이스. 와, 개무서 진짜 개 잘 쐈어, 방금. 아, 근데 내가 못 쏘기도 했는데 존나 잘 쐈다, 저거. 아, 좀 더 신중히 쐈어야 됐는데. 아니, 킬 욕심낸 게 아니라 나무 끼고 있었잖아. 존나 잘하는 걸 어떡해! 나도 죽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이 대 일 대 일?
아, 우승해야 돼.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일단, 일단 자리는 좋아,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앞에. 오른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지금 엄폐 확실히 안 좋아. 오케이. 판단 나이스. 깔끔. 차 타고 오는 거. 아까 한 마리. 오른쪽에 두 마리인 것 같아요, 형님.
어, 두 마리. 아, 갑바 다 나갔다. 아.
오른쪽 붙는 거 조심. 형님 거기 손잡이 쪽에 붙어서 올라가면 이거 전망대 빨리 올라가져요 엄청.
어디, 여기?
아니요? 여기 말고. 여기 앞에 전망대. 손잡이 쪽에 붙어 올라가면 빨리 올라가져요. 네, 그렇게. 시야 좋다.
저 밑에 있다.
탱탱볼인가? 탄성보소. 전망대는 없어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래 사운드. 얘네 두 명 파티예요 형님. 능선 바로 아래 조심. 다음 자기장 마지막 자기장인데 형님이 엄청 좋아요.
어. 아, 저 밑에 있네. 딱 붙어 있네, 이 새끼.
예, 이 아, 이 아래 있는 애가 좀 빡세거든요.
그지?
사운드 난다. 어? 그, 그 새끼 죽었어요. 잘하네.
여기 있다, 라스트. 나자!
나이스!
나자!
김성태 미쳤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와, 진짜 미쳤다! 야.